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교육의 꽃 초등특수교육과입니다.
교육의 꽃 초등특수교육과입니다.
저희 초등특수교육과는 특수교사로서의 전문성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. 이제 다가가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배우다 보면은 전문성도 생겨서 이제 각 장애의 영역별로 많은 걸 알 수 있고, 1학년 때는 이론과 이제 세분화된 전공을 나눠서 하는 수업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전문성을 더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학과예요.
이제 저희가 졸업을 하면은 초등특수교육과에 대한 정교사 2급 자격증이 주어지는데요. 임용고시를 합격을 하면은 초등특수 선생님이 이제 되는 건데요. 아무리 그래도 임용고시가 좀 어려운 시험이잖아요. 그래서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임용고시를 합격하지 않아도 기간제 선생님을 하실 수 있어요.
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기간제 교사를 하면은 그 연차도 인정이 돼서 임용고시 시험을 봤을 때 자기가 기간제 했던 연차도 인정이 되고, 이제 저희는 복수 전공이란 게 있어서 유아교육과를 복수 전공하면 유치원에도 취직할 수 있고 특수 어린이집에도 취업할 수 있고, 중등특수 복수 전공을 하면은 중학교 임용고시도 시험 볼 수 있게 자격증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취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학과입니다. 저는 지금 4학년이어서 실습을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거든요. 아이들이랑 라포 형성이라는 게 돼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서 좀 걱정이 많았어요. 가서 해보니까 학생들이 생각보다 잘 따라와 주려고 하고 학생들을 교육해야 된다 이런 게 제일 크다 생각했었는데, 교생을 나가면서 느낀 거는 제가 맡은 반 학생들과 라포 형성을 통해서 그 아이와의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아이 자체를 이제 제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.
솔직히 이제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좀 보람을 많이 느끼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 몸이 아픈 친구들을 도우면서 교육을 하는 직업이잖아요. 이렇게 같이 병행을 하면은 보람을 많이 느끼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계절학교 나갔던 친구가 이번에 교생 나갔을 때는 그 친구를 만났었거든요. 저와 그 2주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 같이 했던 규칙 같은 거를 기억하고 있는 행동을 봤어요. 그 저 담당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초등 특수 교사는 학생들의 이제 규칙을 만들어주는 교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좀 멋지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? 그 학생들이 유치원에서 지내다가 처음 사회에 나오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만을 위한 규칙, 사회에서 어떻게 사는지 이런 규칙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교사면서 부모 같은 느낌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저희 과 같은 경우에 임용 공부방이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좀 잘 활용되다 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도 20명 정도 이제 임용고시를 합격했습니다.
그렇게 되는 게 1학년 때부터 세분화돼서 이제 장애 영역별로 수업을 나눠서 하고 실습을 통해서 경험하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경험을 토대로 저희 학교는 모든 수업 자체가 임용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
단점은 아무리 그래도 이제 장애를 가진 친구들을 이제 교육하는 과잖아요. 좀 적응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. 좀 이제 어려운 직업이기도 하고 처음에 경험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적응하기 힘들다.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 배우는 점자를 배우게 될 텐데요. 점자를 보통 엘리베이터 이제 버튼 누르는 곳에도 점자가 많이 있고 이제 음료수 캔 같은 곳에도 보면은 점자가 있어요. 이제 그 점자들을 시각장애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공부를 하고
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교재교구 연구 수업에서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이제 수업을 시연해보는 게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 수업이 이제 직접 교구를 만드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실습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임용이랑도 가장 가까이 근접해 있는 수업인 것 같고, 교생 실습을 나갈 때도 자기가 그때 경험을 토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은 수업인 것 같아요.
뭐 이제 제가 처음으로 그 친구들을 가르치는 거잖아요. 제가 이제 가르치는 경험도 처음 하다 보니까 그 애들이 좀 말을 많이 안 들어서 <laughs> 그래도 보람을 많이 느끼고 다음에도 좀 그런 걸 느끼고 싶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려는 편이에요.
저는 봉사활동보다 이제 교생 갔을 때랑 같이 연관이 되거든요. 같은 데를 가가지고. 네, 교생 갔을 때 이제 제가 계절학교를 가서 만났던 저희 반 친구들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절 보고서 수업 중인데도 저한테 오겠다고, 아, 얘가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. 내 추억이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친구들도 갖고 있는 추억이었구나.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게 돼서 그때 좀 보람차고.
많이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장애를 가진 친구라 해도 똑같은 친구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좀 많이 보람을 느끼는 직업이어서.
특수교사가 되고 싶다면은 어려움 갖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차근차근 같이 배워간다는 생각 하나로 와가지고 우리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어떻게 키워가는 거니까 어렵다고 느끼지 말고 그냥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갖고서 편하게 과에 지원해서 왔으면 좋겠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